오늘은 찰리 찰리 챌린지. 아, 잠깐만. 이거 좀 들고 있어봐.
아, 알았어.
이렇게 들고 있어.
너 찍힌다 지금.
아, 이렇게만. 여기 밑에. 아, 야, 그럼 네가 찍히잖아. <laughs> 찍혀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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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
나 찍혀도 괜찮아.
나 바보.
아, 아, 죄송. 아, 아. 이제.
나 손가락 찍혀서 죄송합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원래 이런 실수는 다 있는 거예요. 여기가 yes인가? Yes. Yes. 뭐였지, 그 다음에?
몰라, 나도 영어 몰라. <laughs>
Yes. Yes? 뭐였지?
이 아니야? 뭐야? 엄마, yes 할 때 있잖아.
이는 했잖아.
응, 뭐야?
영어로.
Y E E S.
Y S, 아! 아! Y E S?
응, E S.
S.
우리 엄마 목소리가 찍혔어.
괜찮아?
그래.
어.
No? O잖아, 그 다음에 O.
근데 이거 아닌 것 같아, 이거, 이거.
아, 몰라.
응, 이거 맞다. 맞는 것 같아. 찰리가 진짜 나올까? 찰리가 뭘까? 어, 이거 아닌 것 같아.
아, 몰라요.
이렇게 할까? 이렇게.
이거 안 돼.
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자.
막 해.
막 하면 안 되지. 찰리가 캐나다 사람이네.
야?
나 그거 할 줄 알아. 뭐? 캐나다. 어머, 깜짝아.
<laughs> 깜짝이야.
어,
<laughs> 왜 S를 안 하고?
<laughs> 자, 이거는 이거.
아이고, 손가락이 제가 찍히네요.
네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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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, 나무? 나무 젓가락 여기.
네. 나무 젓가락으로 할게요. 특별히 저희는 뜯어?
응. 연필이 너무 아까워서. <laughs>
맞아, 부러뜨리는 거. 그리고
태워야지.
<clears throat> 캐나다 사람이니까 내가 캐나다 영어로 할게.
응.
잠깐만.
어, 헐.
이게 아무도 없어. 체이주 내벽 줄넘기.
아이씨.
알았어, 미안해.
고정을 해야 되는데. 뭘로 하지?
어떻게 고정을 해?
저, 저, 제, 제 집으로 고정. 거기 있지, 지금.
쟤 지금
뭐, 뭐 하고 있구나.
한다?
응.
불 끌까?
아니, 무서워.
아, 얘는 밤에 돼야 잘 나오는데. 해볼까? 딱 한 번만.
아니, 그냥 해봐.
엄마도 있잖아.
해봐.
알았어.
있어.
네가 그냥 찰리 찰리 are you here 이렇게 말하면 돼.
음, 싫다고. 나 찍지 마. Are you here?
<laughs> 아니, 앞에 찰리 찰리를 붙이고 그래야지.
뭘? 찰리 찰리 are you here?
<laughs> 왜 네가 돌아가?
아, <laughs> 네가 돌아가냐고?
찰리 찰리 are you here?
안 왔어. 뭐야?
헉! 야, 됐어. 어떡해? 여러분, 방금 전에 됐죠? 야, 이거 돌아왔잖아. <clears throat> 자, 저희는 주작 없이 합니다. 찰리 찰리 are you here? 되는 사람이 어딨어? 찰리 찰리 are you here?
아, 하지 마줘. 무서워.
안녕하세요. 아, 이것 때문에 그런가? 자, 일단 찰리는 안 오는 것 같고요. 제가 음, 마지막으로 두 번만 더 해볼게요.
태우자 이거 제발 좀.
찰리 찰리 are you here? 아, 얘 안 오는데?
그냥 한국어로 해봐.
찰리 찰리, 너 지금 여기에 있니? 아, 나 진짜 오토바이 소리. 야, 이거 어떻게 돌아갔는데?
Yes로?
아니, no.
No로?
여기.
음. 뭐가 없는 거지. 다행이다.
찰리 찰리, 너 지금 내 목소리가 들리니? 얘 어떡해? 여러분, 지금 이거 돌아간 거 맞죠? 그쵸, 그쵸. 제가 아까 이랬거든요? 예, 분명히 이랬습니다. 찰리 찰리, 너 지금 여기 있니? 네, 이것은 없으므로 저희는 여기까지 끝내.